아.
팬아트 보고 기분 풀어.
오? 마인크래프트 wallpaper 노바스킨. 지금 마인크래프트 2006년 베타 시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다가 요즘엔 그저 하고픈 거 하는 크리에이트로 놀기만 하는 라이트 유저로서 서리가 마크를 하는데 노바스킨 못 참지. 바로 만들어 왔습니다. 아. <gasps> 어머! 어머! <gasps> 우와! 우와! 이야! <laughs> 어머, 이걸 이렇게, 감동이야. <gasps> 헐! <laughs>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이거 저장해서 내 컴퓨터 배경화면 해야겠다. <laughs> 혼자 있을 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씨. 아니, 나 컴퓨터 배경화면 지금 이거란 말이야. 존냐란 말이죠? 존냐란 말이죠? 무슨 일이야? 잠깐. 여기죠? 오. 우와. 이걸로 만드신 거구나. 날아오르라 주장. 이걸로 만드신 거구나. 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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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갱얼지. 아, 늑대. 이 스킨까지. 어머. <laughs> 어머. 어머. <laughs> 아, 바뀐 거야? <laughs> 아, 좋아요. 이런 구도 아주 좋아. 아, 이런 구도 마음에 들어. 이런 구도가 있어야지. 이거지. 크, 미쳤다. 그래, 이런 거, 이런 거. 어? 사초 팀장님, 어? 이런 거 꼭 있어야 된다고. <laughs> 우와, 대박이다.
와우. 어머. 어머. <laughs> 엔더 드래곤. 마인 이메이터도 도전해봐? 이건 시간 갈아야 돼서 머나먼 미래에 누군가가 <laughs> 해줬으면. <laughs> 고맙습니다. 어머! 와, 뭐야. 뭐야. 너무 설랭. 역시 설랭이. <laughs> 역시 설랭이. 좋았다냥. 고맙다냥. <laughs> 와우. 쩐다. 와. 고맙습니다. 오늘 사실 게임하면서 아주 화가 많이 났는데. <laughs> 아주 화가 많이 났는데, 그리고 핑크 지금, 이것도 어제 봤죠? 어젠가? 어제 봤죠? 근데 어제 못 본 팬아트가 있더라고. 이거 뭐. <laughs> 코찔찔이. <laughs> 설랭아 놀자. 설랭아 뭐해? 설랭아 밥 먹었어? 설랭아 설랭설랭. <laughs> 귀엽다. 네, 그래서 이것도 있었단 말이야? 어제 남겼었어요. 코찔찔이 좋아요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1등 작품이나 좀 볼까? <laughs> 1등 작품 어디 갔어? <laughs> 네, 넘어갈게요. 다음. 자, 오늘 일기를 한번 적어볼까요? 자, 2024. 아이고, 2024 0506. 오늘의 일기. 오늘은 토크토크 진행 후 마인크래프트를 했다. 오늘은 귀가 아파서 소리도 잘 안 들리고 뭔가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만 설랭이들이 잘 커버 <laughs> 쳐줘서 재밌게 방송했다.
마인크래프트 하는데 글쎄, <laughs> 나는 오늘 마인크래프트를 기억을 없애려고 한다. <laughs> 재미는 있었지만 기억에선 없애고 싶다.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설랭이들도 영상원 고맙습니다.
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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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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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!
아, 진짜!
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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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!
아, 오늘은 사초가 아파서 사초 대신 팀장이 고마웠다. <laughs> 내일은 공식 휴방날이라 이게 설랭이들이 또 울고 있을까봐 걱정되지만 나도 병원 다녀오고 몸 챙기는 컨디션 챙기는 유서리의 하루가 될 테니 설랭이들도 꼭 몸 잘 챙겼으면 한다. 오늘 그래도 마크 너무 재밌었고 엔더 드래곤 한번 잡아보자. 오늘 지옥도 갔으니까.
재밌었고 내일 아니지 수요일에 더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도록 하장. 항상 애정해. 잘자. 방송 일기, 일기, 설랭이, 메롱. <laughs> 등록! 좋았다. 자, 오늘 설랭이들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브론즈 아닙니다. 실버입니다. 어때? 재밌었어요? 응. 재밌어 하는 것 같긴 했어. 오뱅알. 자, 오늘 토크 카페 탐방 마크 방종송 했죠? 했고 토크 바꾸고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귀가 제 마음 같지 않아서 여러분들 방송할 때 좀 이상했을까봐 걱정이 좀 되네요. 파피까지 얼마 남았는지는 사초께서 계셔야 알 수 있어가지고 그거는 저희가 <clears throat> 제가 알 수 있는 <laughs> 그거는 오케이. 자, 여러분 너무너무 즐거웠고 뭔 말하려고 그랬지? 유튜브 매일 12시 쇼츠 올라오고 있고 <laughs> 카페에 매일매일 방송 일기 올라가고 있으니까 방송 공지 일기 팬카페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6월 말에서 <laughs> 5월 중 어? 5월 어? 5월 중순에서 6월 정순 사이에 <laughs> 유서리 아르카니아 유서리 계정으로 이사 예정이니까요. 그쪽 계정으로도 방송하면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5월 10일부터는 치지직에서 단독 송출되니까요. 치지직 많이 많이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마인크래프트 못해서 좀 답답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푹 쉬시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이제 한 번 남았군요.
별풍선 이렇게 고맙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한 번 나왔네요. 아프리카니아. 아쉽지만 그렇게 되었다.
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재밌었다면 다행입니다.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눈이 조금 <laughs> 감겨서 컨텐츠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이 마지막이 압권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요. 컨텐츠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이 즐거워해 주셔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자, 좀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그냥 사무실에서 자고 가야겠다. <laughs> 사무실에서 자고 학교 가야겠다. 집까지 못 가. <laughs> 자, 오늘 너무 즐거웠고 즐거운 마음으로 수요일날 만나도록 해요. <laughs> 그럼 모두 잘 자래. 평안한 밤 되세요. 뿅.